안녕하십니까. PRChina 제갈공명입니다. 오늘은 저희 PRChina에서 운영하고 있는 중국 언론 홍보 전문 플랫폼 PRChina의 회원가입 및 로그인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1,000여 개의 중국 언론사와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한국 최초이자 유일의 중국 언론 홍보 전문 플랫폼 PR China를 개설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PR China 플랫폼을 통해서 중국 언론사에 홍보기사를 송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먼저 회원가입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회원가입을 해야 PR China 플랫폼에서 홍보기사 송출을 희망하는 중국 언론사를 고객이 직접 선정하고 이 선정한 언론사에 송출 신청 및 송출비 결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 혹시 홍보기사의 중국어 번역이 필요한 고객들은 홍보기사의 번역 신청, 번역료 결제 등을 모두 PR China 플랫폼에서 온라인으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 언론홍보 전문 플랫폼 PR China는 사용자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아주 심플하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하는 대로 따라 하시면 쉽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인터넷 브라우저 주소 입력란에 저희 중국 언론 홍보 전문 플랫폼 PR China 홈페이지 주소 prchina.co.kr을 입력하고 사이트를 열면 이와 같은 PR China 플랫폼 초기 화면이 보여집니다. 초기 화면 상단 메뉴 중 제일 오른쪽에 있는 로그인 메뉴에 커서를 고정을 하면 회원 등록 서브 메뉴가 나타납니다. 이 회원가입 메뉴를 클릭하면 회원가입을 위한 팝업 화면이 이렇게 뜹니다. 팝업 화면상에 나오는 내용들을 차례로 기입해서 회원가입을 하면 되는데요. 통상 다른 사이트의 회원가입 절차와 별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을 드리지 않을 테니 회원가입 절차에 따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회원가입을 개인 명의로도 할 수 있고 회사 명의로도 할 수 있는데, 회사 명의로 가입하는 경우 이 란에 회사명을 기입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회원 등록이 완료되었으면 다음으로 로그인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초기 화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로그인을 클릭하셔서 회원 등록 시 설정한 사용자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그 아래에 보이는 네 자리의 인증 문자를 입력하신 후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면 로그인이 됩니다. 지금까지 중국 언론홍보 전문 플랫폼 PR China의 회원가입과 로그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